헤드 가고 회전하고 돌아서 내려오고, 그래서 이렇게 돼서 스윙을 하는 거죠. 안녕하세요, 신현태프로입니다. 오늘 시간엔 우리가 스윙을 하면서 내 양손이 있어야 하는 위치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제가 레슨을 하면서 이제 회원님들이 스윙도 막 많이 몸 돌고 세게 치다 보니까 이 손의 위치를 많이 잊어버리세요. 스윙하면서 손의 위치라고 하면 너무 중요해요. 이런 백스윙 많이 봐요, 제가. 남성분들 이렇게 팔이 뒤로 많이 빠지고 이렇게 팔이 빠지다 보니까 막 뒤에 붙으면서 scooping이 생기고 뭐 캐스팅, 그 다음에 뒷땅 나는 이런 여러 가지 임팩트에 대한 문제들이 많이 생겨요. 일단은 손이라는 거는 내 몸 앞에 있어서 회전하는 만큼만 손이 몸 따라 뒤로 가지면 되거든요. 저는 처음부터 테이크백을 먼저 만들라고 말씀을 드려요. 어드레스하고 벌써 테이크백을 바로 만드는 거예요. 몸 회전을 신경 쓰지 마시고요. 그럼 이렇게 됐을 때 제 오른쪽 팔꿈치가 빠져 있지 않고요. 제 옆구리, 제 옆구리 이렇게 옆에 있어요. 자, 이 상태에서 몸 회전만 하시는 거예요. 몸만 쭉 돌아서 백스윙 top을 만들어요. 그럼 이렇게 top이 되거든요. 자, 이 상태에서 왼쪽 골반이 돌아져서 팔이 다시 테이크백 위치로 돌아오시면 올바른 팔 위치인 거예요. 절대 빠졌다가 끼는 게 아니라 헤드를 먼저 보내시고요. 팔꿈치 위치 잡고 몸 돌아서 top 올라가고 그 다음에 허리 돌아서 다시 위치로 이렇게 반복을 해서 샷을 연습을 하시면 이게 뒤로 당기는 분들은 이 연습을 하면 고치실 수 있어요. 보내고 회전했다가 돌아서 스윙 이렇게 하시는 거죠. 그러면 손이 항상 내 몸 앞에 다녀야 뒷땅도 안 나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이렇게 끌고 오는 동작을 할 수 있어요. 절대 힘으로 이렇게 끼는 순간 여러분들은 이 공을 치려면 상체가 나가야 돼요. 그러니까 이 방법으로 자꾸 하시면 여러분들 치킨잉도 고칠 수 있고 뒷땅 나는 거, 긴 채들 뒷땅 나는 거 다 고치실 수 있어요. 헤드 가고 회전하고 돌아서 내려오고, 그래서 이렇게 돼서 스윙을 하는 거죠. 자, 이렇게 짧게 연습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어요. 이거를 집에서 하셔도 돼요. 그리고 딱딱 끊어서 연습하고 그 다음에 칠 때는 연결해서 치면 막 이렇게 당기거나 쫓아가는 스윙 고칠 수 있으니까요. 한번 연습 한번 해보세요. 자, 오늘 레슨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